네, 안녕하세요. 자, 콩나물과 예, 오늘은 야외 촬영입니다.
명이나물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가 해보네요.
아.
야외 촬영. 내추럴 허니. 네, 뭐 주윤 화분 따위, 뭐 산 화분 따위 하는 거 손수 만든 수제 화분에 보잘것없는 다육이를 심어보겠습니다.
어, 예. 아유, 어, 예.
고퀄리티한 다육이, 다육방송. 그제? 자, 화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은 몸소 한번 체험해 보시죠. 자, 근데 지금 조금 세팅이 조금 미흡하나 그래도 명이나물이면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음, 어, 그렇지. 어, 네, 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화분에다가 좀 내추럴한 거 좋아하시니까 이거 심어볼게요. 예, 매칭이 잘 되나 어쩌나 모르겠는데, 예, 네, 되게,
예. 어, 이쁘다. 너무, 야- 어, 너무 약한데 걔는. 걔 살리기, 살기가 좀 되게 조금, 음, 음,
네, 지금 포트에 있었어가지고 그래도 물이 조금 고파요. 근데 좀 약간 수제 화분은 헐렁헐렁하게 심어줘야 예쁜 것 같아.
예. 아, 그래?
예, 그래서 야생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어, 어, 참 이쁘다, 걔.
네, 네, 예쁘죠?
응,
근데 다육이처럼 막 단단하진 않은데 여기 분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음. 걔도 야, 걔도 그, 어, 다, 다육이 종류인 것 같은데?
다육이 종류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어우, 또 명이나물에 손길이 가면 이거 또 좋은 사람 주인 만나면 좋겠다.
음, 그죠?
어,
조금 약간 펼쳐서 심어볼게요.
어, 어. 아무 데서나 무슨 같이 일하는 명이나물. <laughs>
네. 할 일이 항상 많죠.
어디 가도 손에, 어?
음, 아까 빨대 내 걸 갖다 놨는데
손이 있잖아요.
물 마르.
야무진 사람들은 어디 가도 고생한다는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솜씨 좋은 사람이, 음,
나 딱 한 군데 있잖아. 팔짱 끼고 있는데.
<laughs> 집에, 아,
<laughs> 절대 그러니까 보면 안 돼. <laughs> 네, 예, 예, 예.
아, 그래. 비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예, 예, 저 익산 어딘가에, 예, 예, 절대,
어, 여러분들 비밀이에요. 그게, 어, 익산 그 모처에는 비밀이니까 여러분들 극비, 이 극비예요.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딱 한 군데만 가갖고 미친 척 하는 데가 있어요, 제가.
예, 예, 예. 어, 이쁘다.
자, 이렇게 해서 보여요?
어, 여러분들, 어, 어, 너무 이쁘다.
잘? 네.
어, 이게 진짜 보는 게 더 이뻐요.
네.
돌려봐봐. 꽃. 어, 그렇지. 옳지, 옳지.
음.
옳지. 그거지. 바로 그거지.
음, 근데 이렇게 보는 것보다 사실 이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왜냐면 위에서 여기서 공방이 매대가 사람 눈높이보다 아래거든요. 약간 그런 거 생각했지. 위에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돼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볼 때 이렇게 좀 좋아 보이나?
음. 그렇지.
네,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쁘다. 내려.
어, 화분 분 구경하세요.
어, 오케이. 야. 어,
발굽이 높아요. 여러분 다 심은 사진은
야. 여러분, 자, 오늘은 고퀄리티.
음, 화분 방송.
자, 화분 방송.
자, <gasps> 요거는, 음, 다육이가 웃자란 건지.
자, 어. 뭔, 뭐야, 그 애는?
예, 몰라요. 작은 콩나물 같아. 근데 예뻐요. 여기다 지금 분이 되게 화려해서 여기다 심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게 좀 손대면 쏟아질까 싶은데 제가 골라봤거든요.
노란 콩나물을. 아, 그러네. 어, 어.
어떤가 한번 상태를 봐볼게요. 저도 이제, 예, 음.
아니, 그대로 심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자, 이렇게 있어서 여기 쏙 넣을게요.
어.
이렇게 아래를 조금 쳐보고.
조금만 더. 어.
민달팽이가 살고 있네요. 깜짝 놀랐는데 안 깜짝 놀란 척.
어, 그럼.
예.
그 정도는 이제 이겨내야지.
음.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예, 자풀은 뽑아주고,
됐어. 어. 어따, 잘한다.
예, 요거 파란 걸 이거는 아무래도 이 연두색 빛에 이거 딱 하나 금, 금 수준인 것 같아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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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헉, 너무 이쁘다.
금.
아, 여기 때깔 진짜 잘 나온다.
그쵸?
어, 중심을 좀 맞춰줘.
이게 너무 딱 이 화분하고 잘 맞을 것 같아서, 예, 맞출게요.
중심을 좀 맞춰줘.
음, 서두르지 마요.
예. 알죠?
기다려.
어, 콩나물은 스피드.
예. 이게 우리 숟가락이 좀 연장이, 예, 예, 연장이 좀 그래요.
아, 또 연장, 연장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어, 어디 버려놓은 거 없나? 숟가락 같은 거 어디 버려놓은.
저 안쪽에 고급진 혹시 도자기 숟가락이 있을 텐데 그런 건 좀 아껴둬야지.
어, 그, 그 시기는 안 될 거예요. 어. 자,
뭐 내 옷 따위는 뭐
그렇지. 어, 고퀄리티 다육방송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십니다.
위에서. 네, 자,
어, 오늘은 고급진, 어, 너머집 다육 심기.
음, 예,
어. 자, 여러분들 시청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주, 어,
얘네들은 이렇게 약한 식물들은 포트채 거의 넣어준다고 생각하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왜냐면 흔들거나 모형 잡아준다고 잘못 만지면 얘네가 누워, 누워요, 누워.
그렇지. 그렇지. 어, 몸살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아래만 쳐내고 심는 걸로.
응?
고급지죠, 단어. 아래만 심고 쳐줘.
어, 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 자, 자, 모아 심기 같다.
네, 네, 여기다가 네, 이렇게 해서 조금
아따, 가들 모아 심기 같다, 야. 마사 선수 씻었어요?
네, 손수 씻었어요.
어, 잘했어요.
꾹꾹 네, 씻고
축하합니다. 선수 마사. 뭐 나온다고, 야한테? 마사한테 뭐 나온다고?
라돈, 라돈.
<laughs> 나도?
네,
니노, 니노 아니고?
네.
<laughs> 뭐, 노니.
그러니까 노니.
<laughs> 난 그게 왜 안 헤어져?
네, 또 먹을 것도 안 줘. 집에 오면 노니 주스 한 그릇 드릴게요.
노니?
예.
니, 니 내 빨대 갖고 갔어요?
네. 제 걸 갖고 왔는데 어디 가가지고, 예, 연장, 연장 구조 좀 쑤셔야 될 것 같아서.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아,
이렇게 해서 조금 고정을, 네, 고정을 시킬게요.
아, 진짜. 예, 그거 손으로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 이쁘다. 어, 조금, 어, 조금 들어요.
그래서 내 손 따위는 중요치 않아. 자, 이렇게 하려고.
예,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좀 내려요.
재주요? 응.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제가 화면이 보이지 않아서.
어.
콩나물이 지금 발, 지금 <laughs> 시원한 음료수 먹으면서 밟고 보고 나 쳐다보고 있어.
예, 피디는, 피디는 이렇게 하는겨, 피디는.
그래?
어, 자, 옆으로.
보고 하고 다음 큐.
다음. 큐.
자, 요거 색깔 골라봤거든요.
예.
얘는 이 꽃이 앞이 포인트예요.
엄청 답답할 거야. 어, 이쁘네, 진짜.
포인트. 네, 여기다가
요거는 좀 작으니까 뒤로 조금만 더 숙여줘야 줘야 되겠다.
요거 한번 심어보려고. 네.
조금만 더 숙여주자.
음, 그래서 아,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정확한 이거는 확실히 이거는 다육이라서 색깔이 비슷하긴 한데 빨간빛이 지금 여러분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요?
어, 요 정도는 또, 또 좀 해줄게, 내가 서비스로. 어, 어. 그거 그대로 보여. 어, 그대로 보여. 네가 원하는 그 색깔 그대로 보여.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심을게요.
예. 오늘 몇 개 심어야 돼요?
아, 몰라요. 심어봐요.
아니, 나는요, 내 시간 되면 갈 거예요. <laughs> 니는 알아서 다 신고 오세요.
세팅, 세팅은 했으니까
니는 네 시간 되면 그것도, 어, 어, 아이고, 이제 좀 시끄러운 거 좀 가셨어요.
저예산 교육 고육 다육방송. 어, 저예산. 응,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지금 떡집이 있어가지고 큰 대형 냉장고가 있거든요.
어. 아, 냉, 냉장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조금 시끄러워요.
아. 다음엔 여기서 못 하겠어요. 장소 옮겨야 되겠어요. 아이, 시끄러워.
왜요?
나는 이런 기계 소리 너무 싫어.
괜찮아.
아, 나, 내가, 내가 안 괜찮은데 당신이 왜 괜찮아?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괜찮아. 그냥 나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내가 안 괜찮다고. 어.
음, 자, 그래서
자. 자, 명이나물의 저 발빠른, 아, 발빠른 아니고 손빠른 솜씨 여러분들이 아이고 보고 있습니다.
음, 발이 네 개야 나는. 자, 이렇게 해서
자, 밑에 개미들이 아이고 놀러 다녀요.
음, 많아서 예, 지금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어, 어머 이쁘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심었습니다.
어머 이쁘다. 내려요. 그 내려. 어, 거기서 숙여. 어, 오케이. 어, 우리는 수, 수동이에요. 사람이 해야 돼요.
네.
어, 짐벌인데 작동을 <laughs> 못해서 어, 사람이 직접 해야 돼요.
음, 음, 음. 빈벌이라. 네, 자, 요거는 심어볼게요.
어, 어, 예, 어. 계속 할 것입니다.
네.
선생님께서. 어, 당신 오늘 여기서 밤을 새야 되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적기성하고 이건 합식을 해볼게요, 제가.
어. 예, 어, 그러네. 어, 아따야. 아, 장인 정신을 가지고 그 사장님한테 배운 그 솜씨 맨손으로 툭툭 탁탁 송송.
음, 다, 다. 어, 예쁘죠?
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울려요? 네, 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계속 갖고 오십니다, 선생님께서. 자, 나는 내 찍을 만큼만 찍고 갑니다. 두 분이서 알아서 밤을 새우시든지.
음.
나는 내일 주일이라, 어, 나는 오늘 주일이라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어, 나 한가하다 그랬네, 또.
예, 내일 주일이죠.
오늘 주일 아니고 내일 주일. 네, 내일 주일.
아, 그런데 이러면 안 되는데.
왜요?
이건 내가 오늘 올릴 건지 내일 올릴 건지 당신이 어떻게 아는데. 올리는 거는 내 마음인데.
네 맘대로 하세요.
<laughs> 요거는 올린다. 요거는 오늘 올린다 내가.
네. 자.
어, 어 이쁘다요.
네.
어, 그거는 그대로 두면 돼요, 여러분.
네, 그래서.
여러분 아니고 당신.
음.
<laughs> <laughs>
여러분이 이거 몰라갖고.
어, 아이고야. 참.
여보라고 하는 게 다행이야. <laughs> 자꾸 여보래.
<laughs>
여보라고 부르자 우리.
여보, 우리 여보도 여기서 보고 있거든.
자기야도 하니까 여보라고 하자 우리는.
어, 어, 여보, 여보, 응, 여보, 어, 어, 이쁘다요.
그래야겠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합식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어, 야, 어, 여보로 줄 잘 세워놔요.
자, 네.
예.
이렇게 했고요.
아이고야, 이거 고퀄리티 방송인데?
네.
어, 오, 어, 예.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얼굴 하나짜리 심어볼게요.
아,
어, 이거 어디 이쪽으로 산책을 해가지고.
네. 자,
보소. 어? 콩나물 다육 그 명이나물의 그 숙련된 솜씨를 이래 딴 데서 써먹다니 이거 참 잘한 일일세.
그렇지.
어, 그래, 그렇지.
이게 재능 기부라고 하지. 네.
이걸, 어, 자, 그렇지.
이날을 위해서 갈고 닦았지.
이, 이걸 바로 재능 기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썸네일은 명, 명이나물의 재능 기부.
재능 기부. 그지? 콩나물의 잔소리.
<laughs>
사장님만 풀었어요.
사장님, 사장님, 직원 부려서 재능 기부하고 있어요.
응. 그니까.
어, 콩나물 다육 이거 하나 붙여놔야 되겠다.
그니까.
콩나물 다육 시청 바랍니다.
네.
이거.
응.
어, 또 우리 선생님한테 콩나물 다육 여기 하나 딱 붙여놔야 되겠다.
어, 그러겠네. 음, 음. 그 생각을 못했네.
어, 어, 그렇지.
우리만 해줄 줄 알았지?
아, 접시에다 콩나물 다육 하나 싸서 <laughs> 구멍을 뚫어가지고.
어. <laughs> 그 콩나물 다육.
걸어놔야겠네.
어, 그래야지 우리가 와서 이제 계속 이거 이제 시청하거든.
폭탄 콩나물 다육.
하면은 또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음, 자, 예.
폭탄 콩나물 다육 해야겠네. 그쵸? 지금 당장 접시 하나 밀어야겠네.
자, 이거, 이거를 있잖아.
응.
이거를 봉동 사람이 하나 올려볼까요?
이걸요?
예.
하나? 하나 해서?
너무 사적으로 보이겠다. 맞죠? 안 되겠다요.
사장인 걸 공적으로 사용하면, 음, 안 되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예. 그거는 그거대로 따라하는 심자요.
그치?
음. 음.
그래서
그렇지. 어. 나중에 공익 방송으로 하나 심으세요. 어?
이 화분 받침대도 지금 엄청 멋진.
와, 다 비싼 거, 고급진 거.
네. 자, 그럼요.
아, 다 퀄리티가 다르구만. 우리는 주스는 쌩, 쌩 접시에다가 하는데, 어, 어, 이쁘다.
네, 네. 아, 너무 예쁘다.
자, 그거 나중에 하시고요.
네.
빨리 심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얘기 나왔던 사이파.
자, 어, 예, 사이파. 어, <gasps> 어, 이쁘라.
사실은 오리가 머리에 갔어요. 너무 아깝긴 한데, 그래서 요걸 한번 사이파 심어볼게요.
어, 사이파. 자, 사이파. 천 원짜리 사이파.
네, 천 원짜리 사이파가 어떻게 변하는지.
어, 어, 그런데 천 원짜리 상관없다.
자, 네, 그죠.
너무 이쁜데. 어, 이런 데는 비싼 거 살 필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밑에가 좋으니까 위가 아니어도 상관없네.
화분을 보고 사거든요.
아니어도 상관없네. 비싼 거 아니어도.
네, 뭘 심어진 것 자체가 중요한 거지.
어,
그 사이파가 조금 길쭉하길래 골라봤어요.
어, 어,
이 길쭉한 분에 뭐가 어울릴까. 저 나름대로 여기 또 매칭한 거 아시죠?
어. 아이고, 예, 예술 감각이 뛰어나십니다.
네.
어, 연장 부족으로.
어디 가도 잔소리 들, 그렇게, 어? 어디 가도 칭찬 들으면 지겹지 않아?
안 돼?
어, 어디 가도 칭찬을 만날 들으면 지겹지 않아? 어, 이것도 잘하시네, 저것도 잘하시네 이러면 지겹지 않아요?
아니, 안 해.
<laughs>
딴 데 가면 안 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안 넘어가네. 안 넘어가.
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얘기하시잖아. 전화 한 번을 안 한다, 한 달 동안.
아니, 뭐 교회에서 일주일마다 보면서 뭔 전화 뭐, 어? 매주 보면서, 어?
아니, 얘 인사도 안 하고.
매주, 매주 교회에서,
어, 매주 만나 뵀는데 나는 이제 기도하고 있나니까는, 예, 나, 어, 나 일어나면 벌써 가셨어.
매주 교회에서 만나는데 같은 교인인데 뭔 인사 따로 할 게 뭐 있어. 어.
예.
뭐 보고 싶으면 서로 얘기하고 지내야지. 어? 그러고 아래 윗집 살아요.
예.
근데 <laughs> 한 달 만에 봤대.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나 바빠.
어, 고품격 다육방송.
나 직진만 해. 어.
<laughs>
아, 근데 인간성이 좀 그렇단 얘기지.
고품격 다육방송.
여러 번 만나는 방송.
자, 예, 여러분만 만나요.
예, 자, 어우, 예.
어, 천사백오십 명 분만, 육십 명 분만 만나는 사이파.
어때?
<laughs>
옆으로 기다리니까 예쁘죠?
너무 이쁘다요.
응.
리본 같다, 리본.
그치?
여기서 보니까.
응. 딱 하고, 어, 간다.
어, 어, 또, 빨리 올려라, 빨리. 시간 간다.
간다요. 스피드 방송. 자, 요건 되게 좀 기다려나 분이에요.
음. 어, 니 잘못하면 얼굴 나와요.
네.
예, 위에 올립니다.
조심할게요.
그렇지. 어, 그렇지. 얼굴 나와요. 예, 좀 내릴게요.
조금 내려. 이거는 다육인데 밖에 내놓으면 환경이 타니까, 어, 그렇고. 그래서 안에 넣어놓으니까 좀 못 자랐어요.
잘랐어요. 어, 그래도 화분이 이뻐서 좋아요.
네, 지금.
이, 화분이 이쁘니까 멋지네, 뭐.
그죠?
어, 야, 다 용서된다. 화분이 이쁘니까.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만들어서 시, 이게 화분을 만들구나.
네.
어?
그래서 분분분분 하는구나.
이런 스타일 화분 좋아해. 빨리 도망가자. 비 올 것 같다. 이 날씨 비 올 것 같은 날씨다.
해질라고 그래요?
아, <laughs> 해질라 그런데요.
응.
이런, 이런 날씨 비 올 날씨 같은 거 알죠, 여러분?
응, 해질라고.
해질라고.
비우는 게 아니라 해질라고.
안, 안 넘어가네?
어, 콩나물 대역 쓰시려고 지금 접시 만드시고 계십니다.
안, 안 넘어가네?
예.
와, 콩나물 다육. 아, 진짜. 아니, 비 올 것 같아.
안 와.
안 와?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멋져요. 여러분들 가까이 계시면 여기서 진짜 만들면 진짜 좋은, 짱 좋은데. 싸고. 어. 아유, 이따가, 아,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끝내주겠다.
근데 많이 갖다 놓으셨는데 이게 지금 화분하고 매칭이 안 되네.
어.
내, 내 그 영역 바뀌어가지고.
아이고야.
이거는 꼭 그거 같아요.
어.
뭐지?
뭐.
지중해 그 벽, 벽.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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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예.
어.
지중해. 예.
크로아티아, 아니, 크로아티아가 맞나? 거기에 지중해 그,
그 어디쯤 거기.
그 어딘가, 어, 그 파란색 지붕에 하얀, 하얀 벽, 어, 그 어딘가, 어, 남, 어, 어, 음, 지중해, 지중해, 지중해.
응. 예. 어. 남태평양. 자, 이거는 세 포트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어, 허리 나갈라고 했네.
왜? 고관절 갖고?
네, 허리 너무,
다리 지는 않나? 이쁘네, 이쁘다, 이쁘다.
허리 너무 꼿꼿이 세워가지고.
어, 그래서? 허리 좀 수구리 그러면. 수구리 알아?
허리.
수구리 해갖고 못 수구리 갖고 죽었잖아.
그러니까.
몰라? 수구리 이랬는데 못 수구리 갖고 죽었잖아.
또?
엎드려를 몰라. 엎드려 수구리 몰라?
쇠대 때문에 죽은, <laughs> 쇠대 때문에 죽은 사람은 안 돼, 내가.
<laughs> 세대대가 죽은 사람은 알아?
어, 열세, 셋 때 해갖고 죽었잖아.
음, 아.
아모가.
고구미, 고구미 이래갖고 죽은 사람 알지?
어, 어.
음.
친이야?
<laughs> 고금, 고구미 이래가지고 죽어버렸어.
친이에요? 알아?
그래서 그거는 우리 동네 사람 아니라서 잘 안 친해.
어.
음. 아이고, 잘, 어, 또 잘한다.
이거는.
이쁘다, 야. 어, 큰 나무 같다. 여기서 보니까 작은 분재 같은 거, 작은 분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아이고, 매, 내 옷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없는 흙 끄럭끄럭 모아가지고 지금 심고 있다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거 지금 천 원, 이천 원짜리 지금 다육이 심으면서 몇십만 원짜리 옷을 <laughs> 버리고 있네?
여러분들이 안 보이지만, 어, 어. 그, 그게 몇십만 원짜리 옷이에요?
내가 하는 소리가 그렇다니 그렇지.
그런 소리, 어, 그런 거 사 입지 마요.
진짜인 줄 알아.
진짜지.
아이, 재활용이 주웠어.
아, 또, <laughs> 니 내 따라하는겨?
어.
니 지금, 어?
콩나물 코스프레.
어, 저기, 서민 코스프레 하는겨?
<laughs>
아, 기분 나쁘게? 어? 서민 코스프레 해갖고 욕 얻어먹는 거 봤지?
응, 응.
요새. 어, 뭐, 어?
오래 살아보라고?
옥탑방에 살면서 지 샴푸는 막 엄청나게 비싼 거 그런 거 쓰고, 어, 그래 살면 안 돼.
이게 다 태난디. 선배 코스프레 하면, 그치?
어. 음, 코스프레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저도 이제 옷이 좋아서 이제 동생도 주고 집에서 뭐 누구도 주고 또 사람들이 안 입는데 주려 그러면 다 달라 그러거든. 내한테 맞춰서 내 스타일로 입으면 되니까.
음,
어. 그러니까 또 동네에서 벼룩하면 벼룩하러 나가서 또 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기 스타일에 맞, 맞게 입으면 돼.
음.
응.
우리, 우리 거 아니면 아무리 비싼 거 줘도 안 입어.
응. 우리는 우리 스타일 아니 아닌 거는 그러고 그래 불편 제일 그건 무겁고 불편하면 못 입어.
우리 스타일 아니면. 응. 불편하면 못 입고. 어, 앵기고만 가면 싫어해.
응. 몸에서 다 붙어 있으면 안 돼.
어.
<laughs> 몸에서 한, 한 일 센티미터는 떨어져 있어야 돼.
그렇지. 중요하게.
어, 이 몸매를 알 수 없을 정도에. 어, 어, 벌써 십팔 분이잖아.
아, 그래요? 어때요? 괜찮아?
멋져, 멋져 불어.
어쩌, 어쩌, 어쩌.
이거 끊었다가 가, 가자.
그럴까?
어, 한번 끊었다 가자. 여러분, 단체 사진 안 보시겠습니다. 아니, 단체 사진 나중에 보시겠습니다. 자, 보셨으니까 다음에 이 부로 가겠습니다.
이 차. 네. 어,
뿅.